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의 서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에 대해 얘기해 볼 건데요. 이 책이 말하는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한 필수 습관들을 일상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우리 모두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팁도 함께 나누려고 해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놓치지 말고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1. 주도적으로 살아라. 성공하는 사람들은 주도적으로 살아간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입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종종 타인이나 상황에 의해 휘둘리며 살아가죠. 일이 많아서 시간에 쫓겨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보다 해야 할 일을 먼저 하게 됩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성공적인 사람들은 주어진 상황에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결정을 내리고 행동하는 사람들입니다. 공감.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일상에서 그저 흐름에 맡겨두고 살아가는 순간들이 많죠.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 오늘 할 일은 무엇인지 계획 없이 시작하면 하루가 금방 지나가고 나중에 왜 이렇게 바쁘게 살았지? 하는 생각이 드는 때가 많죠. 구체적인 적용법. 그렇다면 오늘부터는 내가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삶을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10분만 투자해서 하루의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짜보세요. 오늘 해야 할 일을 나열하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을 먼저 처리하는 것입니다. 작은 일이라도 내가 주도하는 하루를 만들기 위해 스스로 시간과 에너지를 관리하세요. 이렇게 매일 주도적으로 살아가다 보면 목표 달성에 대한 자신감이 커지고 인생이 달라지게 됩니다. 2. 목표를 끝까지 이끌어라. 목표를 세우는 것은 정말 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 목표를 끝까지 이끌어 나가는 사람은 매우 적습니다. 우리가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려는 의지와 열정을 지속적으로 가지고 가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추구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목표를 세우는 순간에는 의욕이 넘칩니다. 예를 들어 이번 달에는 책 5권을 읽겠다, 이번 주에 운동을 시작하겠다는 목표를 세울 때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처음의 열정은 쉽게 식어버리죠. 바쁜 일상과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면서 목표를 이루는 과정이 점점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결국 목표를 중간에 포기하고 자신의 동기부여를 잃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성공적인 사람들은 이 과정을 버티고 끝까지 나아갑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길은 결코 쉽지 않지만 그 길을 끝까지 가는 사람만이 성과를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목표를 끝까지 이끌어가는 힘이 필요해요. 구체적인 적용법. 목표를 작은 단계로 나누기. 목표를 끝까지 이끌어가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목표를 작은 단계로 나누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책 5권 읽기라는 큰 목표를 세웠다면 그 목표를 한 권씩, 한 챕터씩 나누어 설정하세요. 목표를 나누면 하나의 큰 목표가 작고 실행 가능한 단위로 변하고 작은 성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목표를 달성할 때마다 자신감이 커지고 동기부여가 유지됩니다. 목표를 달성하는 이유를 명확히 하기. 목표를 끝까지 이어가기 위해서는 그 목표를 달성해야 하는 이유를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건강을 위해 운동을 시작한다는 목표를 세웠다면 왜 운동이 필요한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명확히 인식해야 합니다. 건강을 위해 운동을 해야 하는 이유는 체력 증진, 스트레스 해소, 자신감 향상 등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목표를 이루고 싶은 이유가 명확할수록 어려움이 닥쳐도 계속해서 밀고 나갈 수 있습니다. 꾸준히 목표를 점검하고 수정하기. 목표를 세운 후 그 목표를 계속 점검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목표 달성 진척 상황을 점검하는 하루 5분 목표 점검 시간을 가져보세요. 목표 달성의 진행 상황을 체크하면서 어려운 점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책을 하루 10페이지 읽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매일 그 목표를 달성했는지 체크하면서 하루 10페이지가 너무 어려우면 5페이지로 목표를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수정하는 습관이 목표를 더 현실적으로 다가가게 도와줍니다. 동기부여를 계속 유지하기. 목표를 끝까지 끌고 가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동기부여를 유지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신에게 자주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작은 성취를 인정하고 칭찬해보세요. 목표를 이루기 위한 작은 진전을 이루었을 때마다 자기 자신에게 보상을 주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책 한 권을 읽고 나면 즐겨 먹는 간식을 먹거나 한 주 동안 잘한 점에 대해 자신을 칭찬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작은 보상을 통해 동기부여가 유지될 수 있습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마음으로 실천하기. 가장 중요한 점은 시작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한 첫걸음이 가장 중요한데 시작하기 전에는 항상 망설이고 두려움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 첫걸음을 떼면 목표는 조금씩 다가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운동을 시작하려고 할 때 처음에는 운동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지만 실제로 운동을 시작하고 나면 훨씬 더 쉽게 목표를 실천하게 되죠. 시작이 반이라는 말을 기억하고 작게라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의 지원을 받기. 목표를 이끌어 나가려면 혼자 하는 것보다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훨씬 효과적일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운동 목표를 세웠다면 친구나 가족에게 함께 운동하자고 이야기해보세요. 누군가와 함께 목표를 공유하고 상호 지원을 받으면 목표 달성에 대한 책임감도 커지고 함께하는 즐거움이 생깁니다. 목표를 끝까지 이끌어 나가는 것은 단지 끝까지 버티는 것이 아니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작은 행동과 꾸준한 실천을 반복하는 과정입니다. 처음엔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목표를 작게 나누고 꾸준히 점검하며 동기부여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목표를 이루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목표를 끝까지 이끌어 나가는 능력은 성공적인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습관이죠. 여러분도 목표를 꾸준히 실천하면서 그 목표를 이루는 여정을 즐겨보세요. 3. 우선순위를 두고 일하라. 우리는 매일 해야 할 일이 너무 많고 다 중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일부터 우선순위를 두고 처리하지 않으면 결국 중요한 일을 놓치게 됩니다. 우선순위를 정하고 중요한 일부터 먼저 처리하는 것이 성공적인 삶을 만드는 비결입니다. 우리가 하루 일정을 계획할 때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해야 하고 하면서 점점 할 일이 많아져서 스스로 압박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떤 일을 먼저 해야 할지 모르겠고 결국엔 시간에 쫓겨서 아무 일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구체적인 적용법. 이럴 때는 오늘 가장 중요한 일을 3개로 정해놓고 그 일들을 가장 먼저 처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오늘 해야 할 일 3가지를 정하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먼저 처리하세요. 하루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중요한 일부터 끝내면 나머지 일들은 자연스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할 일 목록 작성. 먼저 오늘 해야 할 일을 모두 나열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중요도와 긴급성에 따라 두 가지 기준으로 나눠보세요. 예를 들어 긴급하고 중요한 일, 긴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 긴급하고 중요하지 않은 일, 긴급하지 않고 중요하지 않은 일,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요. 중요하고 긴급한 일부터 처리. 리스트에서 가장 중요한 일과 가장 긴급한 일을 먼저 처리하세요. 예를 들어 업무 마감일이 다가오는 프로젝트나 오늘 꼭 해결해야 하는 고객의 요청 등이 바로 중요하고 긴급한 일에 해당합니다. 이런 일들은 우리가 먼저 해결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시간을 내어 최우선으로 처리해야 합니다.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은 일, 이 일들은 당장은 급하지 않지만 끝내야 할 중요한 일이에요. 예를 들어 장기적인 계획 수립, 자기개발을 위한 공부 같은 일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런 일들은 일정한 시간을 할애해서 계속해서 진행해야 하는데 늦추거나 미루지 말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긴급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일, 이런 일들은 중요도가 낮고 다른 사람에게 맡길 수 있는 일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단순한 전화나 이메일 확인 같은 일들이 여기에 해당될 수 있어요. 이런 일들은 다른 사람에게 위임하거나 짧은 시간 내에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해야 해요. 긴급하지 않고 중요하지 않은 일, 이 일들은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차후에 처리하거나 완전히 무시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예를 들어 불필요한 소셜미디어 확인이나 단순한 잡담 같은 일들이 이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우선순위에서 제외하고 핵심적인 일에 집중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직장에서 프로젝트 제출 기한이 다가오면 우선순위를 두고 가장 중요한 업무를 먼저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고객의 요청이 급한 상태라면 그 일부터 해결하고 작은 관리 업무나 문서 정리는 그 후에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입니다. 프로젝트가 마감 기한에 맞춰 완벽하게 제출될 수 있도록 최우선으로 처리해야 합니다. 집에서 가사 일을 하면서도 우선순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 학습지 체크나 쇼핑 리스트 작성 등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들을 먼저 하고 집안 청소나 정리는 나중에 할 수 있는 일로 미뤄두는 것입니다. 이 방식으로 일정을 조정하면 더 효과적으로 시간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일. 개인적인 자기개발을 위해 책 읽기나 운동 같은 목표를 세웠다면 가장 중요한 시간대에 그 일을 먼저 할 수 있도록 우선순위를 정하세요. 예를 들어 하루를 시작하기 전 30분 동안 책을 읽는 것을 목표로 세운 후 나머지 일은 그 후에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이런 습관은 매일 실천하면 점차 자기개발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4. 윈-윈 사고를 가져라. 성공적인 사람들은 자기만 잘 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서로 협력할 때 모두가 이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냅니다. 상대방도 이득을 보고 나도 이득을 보는 결과를 만들어가야 성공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나와 경쟁 관계에 있을 때 우리는 종종 자기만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을 갖고 상대방을 밀어내려고 하죠. 그러나 협력을 통해 서로의 장점을 살리고 공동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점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체적인 적용법. 우리는 협력 관계에서 윈-윈을 만들기 위해 상대방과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 내 프로젝트에서 내가 잘하고 싶은 부분을 상대와 나누어 맡아 서로 협력하면 결과적으로 모두에게 이득이 되죠. 함께 잘 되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5. 먼저 이해하려고 하고 그 후에 이해시켜라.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효과적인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나서 그 후에 자기 의견을 잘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지 않고 내가 할 말만 하려고 하죠. 그럴 때 상대방이 내 말을 듣지 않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실 상대방을 제대로 이해하고 들을 때 그들도 더 내 이야기를 듣게 되며 소통이 잘 이루어집니다. 구체적인 적용법. 대화할 때 상대방이 말을 끝까지 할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 후에 내 의견을 말하면 더 효과적인 대화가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의 이야기를 먼저 충분히 듣고 그들의 입장에서 무엇을 원하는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6. 시너지를 창출하라. 혼자 잘하는 것보다 함께 잘하는 것이 더 큰 성과를 낳습니다. 서로 협력하고 서로의 강점을 합쳐 더 큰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혼자보다 둘, 셋이 함께 할 때 더 큰 성과를 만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혼자서 일을 처리해야 한다는 부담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협력과 팀워크를 통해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다는 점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체적인 적용법. 팀 프로젝트나 가족, 친구들과 협력할 때 각자의 강점을 잘 활용하여 함께 일을 처리하세요. 예를 들어 자신이 잘하는 부분을 맡고 다른 사람이 잘하는 부분은 그 사람에게 맡기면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협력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7. 끊임없이 자기개발을 하라. 우리는 일상에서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해야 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새로운 기술과 정보가 계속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식과 능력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야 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자기개발을 생활화하여 항상 더 나은 버전의 자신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기개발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변화에 뒤처지게 되고 성장하는 기회를 놓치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배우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고 학교나 직장에서 새로운 것을 배워야 한다는 압박을 느끼죠. 그런데 성인이 되고 나서 특히 직장에서 일정한 자리를 차지하고 나면 더 이상 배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배우는 것에 대한 열정이 사라지고 그 자리를 안주하고 싶어지는 마음이 생기죠. 하지만 자기개발을 멈추면 우리는 쉽게 정체되거나 뒤처지게 되며 새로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적용법. 하루 10분씩 새로운 것 배우기. 매일 10분만 투자하여 자기개발의 시간을 할애해보세요. 책 한 페이지, 오디오북이나 팟캐스트 10분 온라인 강의의 한 강의 등 작은 시간이라도 매일 지식을 쌓는 습관을 들이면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필요한 업무 능력이나 자기개발을 위한 책을 읽는 시간을 하루 10분씩 만든다면 한 달 후에는 상당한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 목표에 맞는 계획 세우기. 자기개발을 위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세요. 예를 들어 영어 회화 능력을 향상시키겠다는 목표가 있을 때 매일 10분씩 영어 회화 연습하기 같은 실천 가능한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목표를 세분화하여 단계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개월 안에 영어 회화 10개 문장 익히기와 같은 작은 목표부터 시작해보세요. 온라인 강의와 팟캐스트 활용하기. 온라인 강의나 팟캐스트는 언제 어디서나 학습할 수 있는 훌륭한 자원입니다. 예를 들어 Udemy, Coursera, Skillshare와 같은 플랫폼에서 자신이 원하는 분야에 대한 강의를 듣고 기술이나 지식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통근 시간이나 운동 중 집안일을 하면서 팟캐스트나 오디오북을 활용해보세요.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도전적인 목표 설정하기. 자기개발의 진정한 의미는 자신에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언어 배우기, 어려운 기술 습득하기, 체력 증진하기와 같은 도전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세요. 만약 체력 증진을 목표로 한다면 매일 30분씩 운동하거나 주 3회 운동이라는 목표를 설정해보세요. 이렇게 구체적이고 도전적인 목표를 세우면 점차 자신의 한계를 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멘토나 커뮤니티와 소통하기. 멘토를 찾아서 자신이 원하는 분야에서 경험과 조언을 얻는 것도 자기개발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커뮤니티를 형성해서 서로 학습하고 지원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온라인 포럼이나 SNS 그룹에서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경험을 공유하고 조언을 주고받는 것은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기. 자기개발에서 중요한 또 하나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실패는 우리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실패를 통해 더 나은 방법을 찾고 배운 것을 다시 적용하는 것이 자기개발의 핵심입니다. 발음이 정확하지 않아도 포기하지 말고 계속 연습하세요. 실수에서 배우고 더 나은 방법을 찾으면 됩니다. 책을 통한 자기개발. 책은 자기개발에 있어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특히 자기개발서나 전문서적은 짧은 시간 안에 큰 통찰을 얻을 수 있게 해줍니다. 책을 읽은 후 간단한 노트를 작성하여 배운 점을 정리하고 실생활에 적용해보세요.
매달 34권의 책을 읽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 내용을 실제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개발은 단기적인 변화가 아닌 지속적이고 꾸준한 학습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하루 10분이라도 매일 꾸준히 배우는 습관을 들인다면 어느 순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기개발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하며 그 과정을 삶의 일부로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매일 10분씩 자신을 위한 시간을 투자하면 언젠가는 그 변화가 크게 나타날 것입니다. 이렇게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을 일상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함께 나눠봤습니다. 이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여러분도 분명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갈 수 있을 거예요. 작은 습관부터 시작하면서 큰 변화를 만들어 가세요. 여러분도 꼭 실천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